이분이 미국에서 사랑니를 뺐는데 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다고 하는 쇼츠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어지는티비 장혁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튜브에 보면은 많은 외국인분들이 한국 치과에 오셨다가 깜짝 놀라셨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왜 놀라셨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자료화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이제 미국 생활을 오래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국으로 결혼하셔서 한국으로 오셨나 봐요. 근데 어, 사랑니를 빼러 가셨는데 한국에서 사랑니 빼는 비용이 너무 싸서 깜짝 놀랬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이제 한국인 남편분하고 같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어, 사랑니를 뺐는데 머리를 자르는 비용보다 싼 나라가 있을까라고 얘기를 하실 만큼 한국은요, 정말 사랑니 빼는 비용이 쌉니다. 이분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미국에서 어, 양쪽 사랑니 다 뽑는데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들었대요. 근데 한국에서는 치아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실제로 본인 부담금이 뭐 싼 경우에는 만 원대고요. 뽑기 어려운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뽑는 사랑니 발치도 한 오만 원 정도면 본인 부담금이 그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돈이 들었다고 하니까 정말 한국이 좋은 나라다, 공 한 개 빼먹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또 얘기하시는 게 이제 한국에서 건강보험, 국민건강보험이 너무 잘 돼 있다. 또 치과 치료를 개인한테 싼 비용에 받으실 수 있도록 보장해 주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좋다. 대한민국 최고다. 정말 뭐 저도 영상을 보긴 했는데요. 뭐 국뽕이 생길 만큼 정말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너무 싸다, 이 계속 싸다는 얘기만 영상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또 다른 영상도 또 있었더라고요. 이분은 폴란드 분인데 이분도 한국 치과에 가셔서 제일 놀랐던 게 일단은 한국의 기술이 너무 좋다. 폴란드에서 치과에 갔을 때는 못 보던 아주 최신의 장비들도 있고 너무 치과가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또 심지어 비용이 너무 싸서 폴란드 친구분들한테 폴란드 들어가서 어, 치과 치료 받지 말고 한국에서 치과 치료 꼭 받고 들어가라, 이렇게 친구들한테도 얘기하고 또 폴란드 사람들한테도 얘기할 만큼 한국의 치과 치료비가 너무 싸고 저렴하다, 이런 얘기를 하던 영상도 있었고요. 어, 또 다른 영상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분은 유튜브 쇼츠에 올리셨던 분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제목이 충격의 연속인 미국 사람의 사랑니 발치예요. 이분이 미국에서 사랑니를 뺐는데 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다고 하는 쇼츠가 있습니다. 근데 또 수면 마취, 자면서 임플란트를 한다거나 또 충치 치료를 한다거나 이게 통증이 따를 만한 치료들을 자면서 하는 수면 치과 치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수면 치과 치료도 십오 분마다 이십만 원씩 받는데요. 그럼 보통 한 시간 걸리면은 한 팔십만 원 정도 받는다는 얘기고, 게다가 사랑니를 발치하는 비용만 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약값만 해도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우리나라는 또 약도 의료보험이 되기 때문에 약값도 뭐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사랑니 뽑는데 뭐 거의 삼백만 원 넘는 돈이 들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치과를 경험한 다음에 얘기하는 내용들을 한번 쭉 보여드렸었는데요. 우리나라는요, 정말 이 외국 사람들한테 인심이 정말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육 개월 이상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의료보험 혜택을 많은 부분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랑니 발치하는 것이 외국에는 수술로 인식되기 때문에 사랑니 발치하는데 양쪽 다 빼면은요, 뭐 거의 삼백만 원 넘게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치아를 사랑니 하나 빼는데 어, 종류에 따라 좀 다르지만 싸게는 뭐 한 만 원대, 비싸도 오만 원대를 넘지 않거든요. 어, 스케일링만 해도요, 보통 동물병원에 가면은 요새는 강아지 스케일링 하는데도 뭐 한 삼사십만 원씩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본인 부담금 만 원 정도만 내면은 스케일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 다른 기타 충치 치료, 또 레진 치료, 또 뭐 잇몸 치료 이런 것들이 대부분 한 오만 원대 이하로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셔서 치과 치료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이런 외국 분들은 아, 이거 대한민국의 치과 치료 비용이 얼마나 싼지를 아시니까 어, 비교가 딱 되기 때문에 어, 꿀이다 하면서 이 대한민국의 국민건강보험을 이용해서 치과 치료를 다 받고 계신데, 막상 우리나라 분들은 이 치과 치료비에 대한 혜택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여기 표를 또 올려드리고 있지만 치료 비용이 불과 뭐 몇만 원대, 아까 그 외국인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머리 자르는 비용보다 치과 치료비가 더 싸서 깜짝 놀랐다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우리가 보통 대한민국에서 치과 하면은 아, 치과 비싸다, 무섭다, 아프다 이런 생각 때문에 병원에 잘 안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일이 커지지 않으려면은요, 미리미리 스케일링 받으시고 병원에 가시면요, 이 닦는 방법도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임플란트 하신다거나 뭐 큰 치료가 안 생기니까 어, 이 외국분들처럼 우리나라 의료보험 혜택을 통해서 낮은 비용으로 좀 치아 잘 관리하셔서 건강하게 노년까지 치아를 좀 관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이 유튜브나 아니면 방송 매체 또 뉴스 등에 나온 치과 기사를 좀 쉽고 재밌게 풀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